예, 제가 산업은행 하려다가 우선 기업은행 먼저 하고 저 산업은행 질의하겠습니다. 기업은행 우리 행장님께 먼저 좀 질의 좀 하겠습니다. 좀 전에 그 배진규 의원이 질의했던 주제입니다. 사모펀드 내부 통제 시스템, 저희 오늘 이번 국감의 제 주제이기도 한데,
네.
디스커버리 펀드든 라임 펀드에서 대략 어느 정도 손해를 이게 예를 들면은 은행 입장에서 지금 부담하고 있는가요?
지난번 분조위 결정을 한다 그러면 대표 케이스가 68%니까요.
결정을 전제로 해서 예. 예.
손실 나는 부분의 68%를 은행이 부담을 하고 68%.
얼마요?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러면 이제
그 금액이 얼마나 됩니까?
그 계산을 좀 해봐. 전체가 한 695억인가 그런데 거기서 회수하는 게 아직은 불확실합니다만 예를 들어서 20%라 그러면 저희가 투자자들이 가져가는 것이 전체적으로 이제 가져가시는 것이 70%, 75% 정도 될 것 같으니까 그러면 25% 정도가 투자자가 부담하시는 거고 나머지 75%를 예.
예. 저는 이제 이런 겁니다. 어쨌든 기업은행에서는 이제 분쟁조정위원회 하는 것을 작년에 다른 은행보다도 다른 판매에서 선도적으로 하셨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기업은행이 특히 이제 국책으로서 역할을 하셨다고 보고요. 지금 이제 은행 내부 시스템, 소비자와의 관계에서 문제가 아니고 은행 내부에서 일단 이런 상황이 발생했으면 은행 입장에서는 또 손실이 문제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 수수료에서 어느 정도 이득을 얻었고 또 은행 스스로 얼마나 그 경제적 손실을 발생했는지를 다 계산을 하고 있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근데 이제 손실이 좀 금전적인 손실 관련된 부분들도 있고 이걸로 인한 여러 가지 이미지 관련된 부분들도 있고 신뢰 문제도 있고 그래서 예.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러면 예, 그 손실 계산 좀 저 대략 얼마나 추정하고 있는 게 있는데 그건 좀 정리해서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
두 번째로 이런 것에서 이 상품의 선정 또는 판매 과정에 대해서 내부 통제 시스템 점검을 하셨다고 아까 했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과정에서 보면은 내부적으로 좀 이 관련 임원들의 이게 대해서 실제 이런 게 잘했냐 못했냐 좀 책임 추궁할 만한 것도 있습니까? 아까는 금융감독원에서의 징계 결과 나올 때까지 기다리겠다 이런 말씀이셨죠?
우선은 전체가 어느 정도로 기관 경고부터 포함, 기관에 대한 제재부터 포함해서 개인에 대해서 어느 정도로 할 건지에 대한 일관성이 네?
내부 조사는 안 해보셨습니까? 그 내부 조사는 자체 조사는 안 하셨습니까? 이 사모펀드 사태가 발생했고 발생한 과정에서 내부에 어떤 문제가 있었고 내부에 지금 요 시스템 점검을 했다고 개선했다고 그러는데 개선의 전제는 실태 파악 검사고 그 검사 보고에 기초해서 이게 이루어진 것일 텐데 내부에서 그렇다 보면은 이게 일개 창구 직원의 실수인지 아니면은 이 펀드의 판매 그 전적인 의사결정 과정에서의 내부의 집단적인 문제인지 이런 그 것에 대해서 점검을 해보셨는지 여쭤보는 겁니다.
예, 결과적으로 분조위에서 그런 내용에 대해서 같이 논의가 있었고요.
예.
은행으로서는 예를 들면 퍼센트로 몇 퍼센트라고 딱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전체적인 내부 통제가 충분하지 못한 부분들도 있고 또 개별 직원들이 영업점 직원에서 그런 결정을 한 것들도 있고 그래서 이거를 누가 어느 정도 몇 퍼센트 책임이 있다라고 딱 부러지게 말씀드리긴 좀 어렵습니다.
예. 다음 페이지 한번 봐보시죠. 예.
네.
우리은행 손태승 회장 판결입니다. 1심 판결이고 외형상 행정소송 졌지만 이 내용의 사실관계를 보면은 판매 선정 과정에서의 시스템에 심각한 문제가 있다. 조직적 부당행위가 있다. 이런 지적을 법원에서 했어요. 이런 행태가 우리은행에 아니요 기업은행에 있었다고 보신지 안 보신지 또는 이런 것을 조사를 앞으로라도 좀 점검을 하셔야 되는 건 아닌지 문의합니다.
이게 전체적으로 내부 통제의 문제에 같이 포괄해서 집합적인 그런 책임에서 어느 정도 있다라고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
다만 이제 네.
그렇다면은 이런 거지 않습니까? 어떤 회사에서의 의사결정을 했고 의사결정의 결과물이 손해가 발생했다고 해서 무조건 어떤 책임을 추궁하듯이 갈 수는 없는 거지만 그러나 평가 과정에서 마치 이런 식으로 조직적 부당행위가 있었다면은 그 조직적 부당행위 자체가 내부적인 충분한 그 반성과 제재가 없이 간다면 다음에 또 반복될 수 있기 때문에 이 경우에 대해서 금감원의 제재라는 게 있을 수 있고 또 은행 내부적으로 이런 활동을 주도했던 분들에 대해서 회사가 입은 손실에 대해서 이른바 구상권 청구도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런 것에 대해서 혹시 검토해 보셨습니까?
근데 예, 조직적 부당행위라는 게 어떤 의미로 저기서 <laughs> 쓰여 있는지는 제가 좀 더 이해를 해야 되겠습니다만 저희 직원들이 의도적으로 이거를 이익을 내기 위해서 고객을 이익을 부당하게 침해한다든가 그런 차원은 아니라고 저희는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은행마다 다릅니다. 예, 저도 꼭 예.
그래서 다만 그런 내용들을 지금은 소비자 금소법이나 이런 소비자 보호 체계가 워낙 많이 달라졌기 때문에 그런 입장에서 봐서는 부족한 점이 좀 있었다고 판단을 하고요. 다만 이제 그런 직원과 임직원의 의사결정 과정에서 문제가 있는 부분들은 아까 설명드린 대로 이제 제재와 관련한 금융당국 간의 그런 틀이 정해지게 되면 거기에 맞춰서 저희가 양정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그 기업은행도 내부적으로 좀 이 사태에 대해서 내부 통제 시스템 실제 이것을 조사를 하고 나중에 좀 이야기 좀 해주시겠습니까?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자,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예, 저 산업은행 우리 회장님께 질의하겠습니다. 경영평가위원회, 윤리위원회 이렇게 그 아시아나 인수와 관련해서 투자 합의서에 따라서 만들어진 게 있습니다. 근데 윤리경영위원회와 관련해서 하나 좀 여쭤보는데요. 윤리경영위원회가 하는 게 기본적으로 그 계열사들의 또는 계열주, 뭐 하여간 이해관계자, 특수관계자들에게 이득이 빠져나가는 것 또는 부당하게 관여하는 것, 통제하는 거지 않습니까?
예, 포괄적으로 합니다.
예.